안녕하세요, 김퇴근입니다. 올해가 얼마 안 남았죠. 그래서 올해를 내가 잘 보냈던가, 그동안 내가 어떻게 살아왔던가 이런 생각을 하다가 요 후회되는 것들이 많아서 이번 영상은 직장 생활을 하면서 후회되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내년에 서른네 살이 되고 구 년차 직장인이 돼요. 그러니까 구 년차 노예죠. 여튼 그 지난 팔 년의 시간 동안 제가 잘한 거보다는 이렇게 못했던 거, 후회되는 것들이 많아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마시라는 차원에서 어, 영상을 찍습니다. 일단 제일 큰 실수는 회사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한 거. 회사에서는 행복할 수가 없어요. 제가 이거를 깨닫는데 사 년이 걸렸습니다. 행복은요, 주말에 시켜먹는 배달 음식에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직장 생활을 할 때 회사에 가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때는 회사라는 곳이 원래 가기 싫은 거라는 거를 몰랐죠. 여러분 주변에 뭐, 아, 회사 가고 싶다, 아, 내일 상무님 보건데 너무 설레, 뭐 이런 사람 없잖아요. 이제 그때는 이런 걸 모르고, 아, 내가 좋아하는 꿈꾸는 일을 하지 않아서 회사 가기가 싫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이직 준비를 했죠. 그리고 이제 이직을 했는데 또 문제가 생겨서 다시 또 이직 준비를 하면서 소모한 시간이 사 년이에요. 그 사 년 동안 뭐가 됐더라도 의미 있는 걸 했으면 뭐 작은 거라도 이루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가 있습니다. 제가 느낀 거는 회사에서 행복할 수는 없고 덜 불행할 수는 있어요. 잘 맞는 회사에 가면. 그 퇴사가 고민인 분들이 계실 텐데 그 고민의 이유가 행복하지 않아서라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뭐 차라리 창업한다거나 뭐 예, 예술 쪽으로 뭐 하고 싶다거나 하면은 괜찮은데 똑같은 월급쟁이에서 월급쟁이로 바꾸려고 퇴사를 한다고 하면 어, 저라면 말릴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후회되는 거는 회사에서 어른스럽게 행동하지 못한 거. 직장인이면 학생이 아니고 어른이죠. 그러니까 리얼 어른인데 제가 너무 어릴 때 사회생활 시작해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스물여섯에 시작했거든요. 뭐 여튼 회사에서 찡찡댔던 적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일이 많아요. 그러면 팀장님한테 가서 아, 일 조정 좀 해주세요 라고 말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도와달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데 그럴 용기는 없어서 일 많은 티를 내는 거죠. 혼자 일하면서 한숨 쉬고 전화 받으면서 막 짜증 섞인 말투로 말하면서 막 일 많은 거 막 티를 내는 거야, 주변에. 이런 찡찡대는 행동이 되게 멋이 없죠. 어른답지 못한 행동. 물론 조직이 썩어서 이렇게 업무 조정 요청을 해도 팀장님이 무책임하고 뭐 도와달라 그래도 아무도 안 도와주고 뭐 이러면 진짜 더 답이 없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만이 있으면 가서 얘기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자기 속이 다 썩어요. 여튼 직장인이라면 어른이니까 불만이 있으면 이야기하고 할 말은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찡찡대기만 했던 저의 과거가 좀 후회스럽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후회되는 거는 어른들 말 안 들은 거. 이렇게 어른들이 하는 조언은 무조건 뭐 꼰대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듣는 척만 했어요. 근데 지나고 보면 맞는 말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첫 회사 그만둘 때 상무님한테 아, 이러이러한 회사로 가게 됐습니다 라고 하니까 엄청 말리셨었거든요. 야, 너 거기 가면 힘들어. 제가 그 아이티 회사에서 기획하다가 식품회사 마케팅으로 가는 거였거든요. 야, 너 거기 가면 맨날 야근이야. 먹어봐야 맛을 아니? 뭐 이랬는데 제가 네, 먹어봐야 맛을 알 것 같아요 하면서 그만뒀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laughs> 근데 가니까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때 상무님 말을 들었어야 하는데. 그리고 예전에 부동산 찬양론자인 부장님이 계셨는데, 야, 어? 대한민국은 부동산이 답이야. 빨리 빚을 내서라도 집을 사. 이런 분이 계셨었는데 제가 안 들었거든요. 왜 안 들었냐면 그 신입사원인 제가 봐도 그 부장님이 너무 한심해 보이는 거예요. 업무 시간에 일 안 하고 부동산 정보 찾아보고 막 집 계약하려고 휴가 내고 막 이런 모습이 너무 한심해서, 아니 저 부장님은 뭐 하시는 건가 라고 생각하고 안 들었는데 그 부장님은 지금 부자가 되셨겠죠? 여튼간에 어른들 말을 꼰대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 일단은 이분이 무슨 말을 하나 경청을 좀 해야 된다는 깨달음이 생겼습니다. 다음으로 후회되는 거는 근사한 취미 하나 없는 게 좀 후회가 돼요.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저한테 취미가 뭐냐고 물어보면 어... 넷플릭스? 이러거든요. 팔 년 동안 취미다운 취미 없는 게 후회가 됩니다. 무슨 취미가 됐든 팔 년 동안 했으면 준 전문가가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사실 취미라고 하면 뭐 게임을 좀 제가 많이 하긴 했는데 사실 게임이 남는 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게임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 생산적인 취미는 아니라는 거죠. 지금에 와서야 뭐 유튜브도 하고 있고 뭐 작곡 학원도 다니고 있긴 한데, 뭐 만약에 작곡을 팔 년 했으면 뭐 진짜 뭐라도 하나 만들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 거죠. 만약에 마땅한 취미가 없으시면은 운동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기는 합니다. 제가 이제 서른세 살이 되다 보니까 진짜 하루하루 건강이 나빠지는 게 느껴지거든요. 헬스든 뭐 필라테스든 요가든 운동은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 후회되는 거는 말만 하고 실천을 안 한 거. 이게 무슨 말이냐? 제가 자기 개발에 관심은 많아요. 근데 관심만 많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일본어를 배워야겠다라고 생각만 하고 이게 실천을 안 해요. 아까 제가 작곡학원 다닌다고 했었는데 사실 이것도 그 음향 장비 사놓고 한 이 년 묵혔다가 이제서야 다니는 거거든요. 제가 맨날 말만 하고 이렇게 실천을 안 하는 전형적인 게으른 직장인인데 유일하게 실천한 게 유튜브예요. 사실 유튜브도 유튜브 해야지 생각만 하고 이렇게 편집하는 법 배우는 게 귀찮아서 미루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미루고 있는 제가 너무 한심해서 편집 몰라도 영상을 일단 올려놔 보자 해서 올려서 시작한 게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죠. 제가 살면서 잘한 짓이 몇 개 없는데 유튜브는 하길 잘했다고 매일 느끼고 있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은 다 너무 착하신 것 같아요. 항상 다 댓글로 좋은 말만 주시고 제가 타지 생활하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후회하는 거는 초반에 목돈을 모으지 못한 거? 지금 그 나라가 미쳤잖아요. 이제 근로소득으로는 절대 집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laughs> 원래도 사실 못 샀는데 이젠 더 못 사요. 저도 무주택자라 매일 이제 속이 쓰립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근로소득으로 답이 없다라는 걸 아니까 영끌해서 집 사고 뭐 주식 투자에 뛰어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튼 뭐 어떻게 해요. 더 아껴 쓰는 거 말고는 뭐 답이 없죠. 그 생각을 해보면 직장인이 됐다고 하더라도 학생 때처럼 돈을 써야 돈이 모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사회 초년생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그 일단 목표 금액을 딱 세우시고 뭐 일억이든 뭐 오천만 원이든 목표 금액을 세우시고 그거를 달성하기 전까지는 이렇게 그지같이 어, 사셔야 됩니다.
옷도 사지 마세요. 겨울이라고 패딩 사지 마시고 그 내복을 두 개 입으시면 됩니다. 먹는 것도 이제 가성비로만 드시고 그 일단 목돈이 생기면 그 불리기가 쉬워질 겁니다. 여튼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 내일 출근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